선생님이 지금 수들을 어떤 규칙에 따라 나열해 두었어요. 첫 번째 수는 사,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나오잖아. 규칙 한번 찾아보세요. 규칙이 무엇입니까? 삼씩 증가하는 규칙이네요. 오, 전부 다 삼, 삼씩 증가했어. 삼, 삼, 다 삼이네. 같아. 같아. 같을 등 무엇이 같아? 차이가 같아. 항과 항 사이의 차이가 같아. 항이 뭔데요? 항이 이렇게 사, 칠십 요런 어, 수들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말해요. 차이가 같아. 그런 수들을 나열했어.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이죠. 우리 오늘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반항은 어, 어떨 때 쓰이냐 이런 거죠. 만약에 갑자기 그래서 칠십팔 번째 수는 무엇인데 하고 물어보면 척척 나올 수 있게 하는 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죠. 어떤 건지 한번 배워볼게요. 자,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째까지는 다 써있어. 그렇지만 내가 네 번째 수를 몰랐다고 해봐. 어, 네 번째 항에 도대체 무슨 수가 들어가는 거야? 몰랐어. 몰랐으면 어떻게 하게? 첫 수에다가 삼씩 세 번 더해줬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자, 네 번째 수는, 네 번째 수는 뭐냐 하면은 수는 첫 수, 이거는 사가 네 번째 수에서 나온 사가 아니야. 첫 수에서 나온 사, 사야. 첫 수에서 삼씩 네 번째인데 하나 뺀 만큼 더해줬어. 이거는 차이가 되고요. 얘는 순서가 되겠죠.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식이에요. 이렇게 쓰지? 그러면은 구십구 퍼센트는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아, 선생님 사 빼기 일은 그냥 삼이라고 하는 게 더 쉬워요. 지금은 쉬울 수 있지만 이렇게 되면 나중에 너는 어려운 문제 풀 수가 없어. 반드시 순서 빼기라고 일이라고 해주세요. 네, 그렇게 대답하지? 대답하고 선생님이 한 바퀴 돌지? 그러면 또 여기다 삼이라고 써놓은 애들 있어. 절대 그렇게 하지 마. 반드시 순서 빼기 일이라고 제발 좀 써줘. 왜 그런지 알아? 여러분이 고등학교 가잖아요. 그럼 거기서도 이제 등차수열을 배울 거야. 등차수열 일반항 고등학교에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 N번째라고 그래. 등차수열 이제 N번째 항은 뭐라고 하냐? 에이엔이라고 하죠. 에이엔은 첫 수를, 얘는 첫 수가 A 또는 에이원으로 표시할 때도 있어요. 첫 수, 첫 항, 첫 항. 첫 항 더하기 무엇이냐? N 빼기 일이라고 고등학교에서도 말해준다니까. 이게 순서야. 번째 빼기 일 곱하기 D. 얘는 이제 공차라고 하거든요. 차이, 우리 지금 차이라고 말했죠.
아, 고등학교에서도 이렇게 n 빼기 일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이거를 네 머릿속에서 빼기 일 하지, 너는 고등학교 가기 전에 바로 다음 단원에서 나오는 등차 수열의 합에서부터 엄청 헷갈린다. 그러니까 반드시 빼기 일이라고 좀 해주렴. 알았죠? 약속했어. 자, 그래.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음, 한번 다른 것도 해보죠. 그래, 그러면은 이제 열 번째는 뭔데요? 자, 열 번째. 식 불러 시작. 사 더하기. 열 번째 수는 똑같지 뭐. 어? 사 대신 십만 쓰면 되는 거죠. 열 번째 수는 뭐냐면 사, 첫 수 더하기 얼마씩 증가해? 차이 삼이죠. 곱하기 십 빼기 일. 이것만 하면 되잖아. 그쵸? 자, 계산해 볼게요. 계산할 때 또 이렇게 한다, 애들이. 사 더하기 삼. 아닙니다. 왜 아닐까? 왜냐면 곱하기나 나누기는 무조건 한 덩어리잖아. 그래서 얘부터 해줘야 돼. 한 덩어리야, 얘가. 얘는 뭔데? 삼 곱하기 구죠. 삼, 구, 이십칠이란 말이야. 거기다가 사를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열 번째는 무엇이야? 삼십일. 아하, 너가 이렇게 되는구나. 됐죠? 그 다음에 이런 건 쉬워. 이런 건 쉬-, 쉬운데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려운 게 나옵니다. 보세요. 자, 어려운 게 뭐냐? 이런 거야. 어려운 게 뭐냐면, 음, 이 항들이 쭉 진행하다가 육십사라는 수가 있었어. 육십사라는 수가 있었는데 이게 몇 번째니? 이렇게 물어봤다. 자, 그럼 식 불러 하면 어떻게 쓰는지 알아, 애들이? 어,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육십사 빼기 일 이렇게 쓴다. 땡! 왜 땡일까? 뭐가 잘못됐을까? 뭐가 잘못됐냐면 이 육십사는 순서가 아니야. 그 순서에 나오는 항의 값이야. 뭐라고요? 이런 거죠. 봐봐. 지금 여기서 봐봐. 얘는 열 번째고 그 값이 삼십일이라는 거잖아. 여기가 몇 번째인지 우리는 모른다고. 요 별을 구하라는 거야. 근데 여기다가 육십사라고 쓰면 육십사 번째가 무슨 순위 이걸 말하는 거잖아. 선생님이 조금 빠르죠? 어, 여러분 지금 뭔지 헷갈리죠? 다시 한번 해줄게. 지금까지 선생님이 계속 어, 알고 봤더니 어떻게 했냐? 순서에다가는 모조리 다 동그라미를 쳤어. 너네한테 말 안 해도 전부 다 선생님은 한 번도 순서를 그냥 쓴 적이 없어. 다 동그라미를 쳤어. 그치? 왜 그런지 알아? 순서와 순서와 그 순서에 나오는 항의 값을 구별하기 위해서 그래. 여러분이 정말 하는, 많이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정말 주의해야 돼. 순서에다가는 무조건 동그라미 쳐줘.
왜? 지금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아, 그렇구나. 육십사 번째 수를 구하라는 게 아니지. 어, 어떤 값, 어떤 순서가 육십사인지 그걸 구하라는 거잖아. 자, 식 한번 써볼까요? 이러는 거야. 사 더하기 첫수 같죠? 삼 곱하기 차이도 같아. 얘가 별 번째라는 거야. 별 번째 빼기 일이 육십사의 별을 구하라는 거죠. 완전 중요해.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지금 순서에다가 동그라미 치는 거야. 이 등차수열을 일반항 할 때요. 애들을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 그래서 뭘 중요시 하냐면 어, 순서 빼기 일이라고 쓰는 거. 순서 빼기 일이라고 써놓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순서에다는 반드시 동그라미 치는 거. 어, 나중에는 고칠 수 없어. 이거 안 쳐버릇하잖아. 동그라미 안 쳐버릇하잖아. 그럼 너는 다 된 밥에 코 뿌리게 돼. 이제 다음 시간에 알게 될 거야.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 아, 내가 그때 선생님 말 듣고 처음부터 순서에다 동그라미 칠 걸 너무 헷갈린다. 그때 가면 이미 늦었어. 지금부터 순서에다 동그라미 쳐. 알았지? 자, 보자. 얘를 어떻게 풀 거야, 그러면? 얘는 이게 한 덩어리라고 했죠. 한 덩어리라고 했으면 삼 곱하기 별, 별, 마이너스 일은 무엇이 됩니까? 육십이 됩니다. 별 마이너스 일은 무엇이 됩니까? 이십이 됩니다. 여기서 또 애들이 잘 실수하는 포인트야. 별은 무엇이야? 그러면 에헤 이십에서요 일 빼요 십구. 아니야. 잘 봐봐. 잘 봐봐. 뭘까? 어떤 수에서 이를 빼면 이십이잖아. 그럼 어떤 수는 이십보다 일 커야 될 거 아니야. 방정식 우리 많이 했잖아. 프린트로. 자, 얘가 넘어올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이십일 번째라는 거죠. 그래서 아하, 이십일 번째에 나오는 수가 바로 육십사구나. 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제대로 안 돼 있죠. 그러면 수열 내내 쩔쩔매. 남들은 이거 척척한다. 그래서 잘 안 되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음, 삼 프로 일 과정에 십칠, 십팔, 십구 페이지 이거를 이 동영상을 보고 나서 한번 풀어봐. 그러면은 등차 수열이 완전 빠삭하게 이해가 잘 될 거예요.